안녕하세요. 저는 쪼아쪼아입니다. 오늘은 약을 먹을 예정이니 여러분들은 눈을 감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음료수랑 먹는 거냐? 음료수를 받아서요. 네, 감사합니다. 생유! 지금 몇 시지? 몇 시에 지금? 어, 네 시네. 그럼 미리 먹어야지.
노르웨이 팀은 예상보다 비싼 물가 때문에 고생했다고 했어요. 아이슬란드 팀은 날씨가 변덕스러워서 계획한 활동의 절반도 못했다고 했고요. 캐나다 팀은 산불로 인한 연기 때문에 실내에만 있어야 했대요. 그럼 우리가 제일 잘한 선택이었네. 그레타가 뿌듯해했어요. 학교에서 각 팀별로 경험을 발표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다른 팀들이 먼저 발표했는데 다들 아쉬운 점들이 많았어요. 노르웨이는 시원했지만 할 게 별로 없었어요. 아이슬란드는 날씨 때문에 고생했어요. 캐나다는 산불 때문에 계획이 다 틀어졌어요. 그리고 드디어
어제 장난전화 왔거든요. 어떤 새끼인지 모르겠는데 걸리면 뒤질 줄 알아.
떨렸어요. 한국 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두 번이나 전화했어. 나 모르는 전화는 받지 않아요, 솔직히.
저희는 한국을 무시했습니다. 아시아의
근데 어제 열받았어요, 진짜.
생각했죠.
어떤 놈인지 모르겠는데 전화하지 마.
본 것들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여보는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는데 전화하지 마세요. 진짜.
대중교통.
카톡에서 친구 한 다음에 나중에 친해져서 하는 건 모르겠는데 처음 보는 사람 대뜸 전화하는 건 장난 전화잖아, 솔직히.
사람들의 발표가 끝나자
장난 전화 하지 마세요.
그런데 갑자기
경찰에 신고할 겁니다.
와, 정말 대단하다. 한국이 그렇게 좋은 나라였어? 친구들이 감탄하며 말했어요. 그때 막스가 손을 들었어요. 안나, 정말 그렇게 좋았어? 막스가 의심스럽다는 표정으로 물었어요. 네, 정말이에요. 사실 처음에는 막스 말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직접 가보니까 완전히 달랐어요. 저는 용기를 내서 말을 이었어요. 우리가 한국에 대해 너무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실제로는 배울 게 정말 많은 나라였어요. 막스가 잠시 말이 없었어요.
부모 등골 먹기 싫으면 전화하지 마세요.
독일 환경부에서 주최하는 청소년 환경 포럼에 우리 학교가 선정됐다고 팀 중에서 가장 경험을 한 팀이 대표로 발표하게 됩니다.
그래도 잘못 걸린 전화이고. 헐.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학생들의 투표 결과 우리 한국팀이 선정됐어요. 처음엔 왕따 팀이라고 놀림받았던
어, 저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굉장히 잘생긴 사람인 줄 알았는데
독일에 가는 학교 학생들, 정부 관계자들 긴장되네.
그냥 나이 든 아저씨였어. 내가 그렇게 함을 갖고 나가면서.
말했어요. 괜찮아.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아빠 따라서 지나가다가 월배시장 지나가다가 욕 먹었어요. 여자 두 명이 날 보고 아우 재수 없어 이렇게 하는 거야.
나라가 아니라 모든 시민의 안전과 행복을 제가 마지막 말을 했을 때 조용해졌어요.
내가 너무 이뻐서? 내가 너무 이뻐서 질투가 났니? 못생긴 년아.
그런데 갑자기 터져나왔어요.
아, <coughs> 이거 욕먹는 거 아니야?
님도 일어나서 박수를 쳐주셨어요.
그 사람 먼저 욕을 대뜸한 그 계집아이들이 잘못한 거지.
학교에서 가장 무더위 쉼터요. 누구나 무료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참
지금 현재 칠십일 킬로그램요.
다음날 신문에 우리 이야기가 독일 학생이 본 한국의 진짜 모습이라는 제목으로요.
칠십일 킬로그램. 칠십일 킬로그램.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다른 학교에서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거예요.
어.
내년 수학여행은 한국으로 가자. 이런 목소리가 여러 학교에서 나왔어요. 우리 학교에서도 내년 수학여행 투표를 다시 했어요.
음, 음.
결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을 선택한 학생이 구십이 퍼센트나 됐거든요. 작년에는 겨우 여덟 명이었는데 말이에요. 그날 방과 후 막스가 저에게 다가왔어요. 안나, 미안해. 막스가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뭐가요? 한국팀을 놀린 거. 너희가 울었어. 나는 아무것도 모르면서 무시했어. 막스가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괜찮아요, 막스.
여러분들에게 청바지 리뷰를 할게요.
그날 집에 와서 거울을
이게 그 짜, 문제에 짧았던, 작아, 작아서 안 들어갔던, 어, 바지인데, 아버지께서 이건 너무 짧다, 인간적으로 너무 짧다 해가지고 한 땀 한 땀 다 떼어나가지고 접히는 부분을
제 모습은 완전히 나라와 한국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고마웠어요. 창밖을 보니 독일도 드디어 선선한
수작업 했지, 아빠가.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한국에서
맞아요. 아빠가 수작업했어.
언젠가 다시
배터리 없거든요. 배터리 없어가지고 꺼야 될 것 같아.
보며 잠들었어요. 안나의 이야기가 끝났지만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뭐지? 사이다 먹었는데 배부르다.
세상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안나가 가장 똑바라고
예. 미친 존재가. 아, 뭐. <laughs> 아, 뭐가.
한국의 의미를 발견했어요. 우리 주변.